최근 체육계 그루밍 성폭력이 뜨거운 감자다. 가르침을 빙자한 복종이 범죄로 치닫는 미투 폭로전이 잇따른다. 대학원생 상대 설문조사 결과 74%가 교수 갑질이 존재한다고 나타났다. 교수 자녀의 자소서 대필에서 대리운전까지 도넘은 교수의 갑질이 도마 위에 오른다. 가르침, 갑질, 그루밍 성폭력 순으로 이어지는 사례가 많다. 그루밍 성폭력은 가해자가 피해자와 신뢰관계를 만들어 심리적으로 길들이고 지배한 뒤 성폭력을 가하는 것을 의미한다. 쇼트트랙 국가대표 심석희 선수가 조재범 코치를 성폭행 혐의로 고소해 잠잠했던 체육계 미투 바람이 거세다. 신유용 전 유도선수도 과거 코치의 폭행과 성폭력에 시달렸다고 폭로했다. 이어 태권도협회 전 임원의 미성년자 성폭행 사건도 수면 위로 올라왔다. 왜 이들은 침묵했을까? 복수의 전문가는 체육계의 구조적인 문제와 함께 자리 잡은 그루밍 성폭력의 가능성을 언급한다. 권혜경 심리학 박사는 체육계 미투 사건을 살펴보면 오랜 사제관계를 통해 신뢰를 쌓고 이를 악용해 어린 선수들을 정신적, 육체적으로 지배했을 가능성이 크다고 설명했다. 한 국가대표 선수는 체육계에서 크려면 감독과 코치는 절대적 존재다며 스승과 신체 접촉은 늘상이다. 오랜 사제관계로 얻은 친분 때문에 어린 선수들이 부당한 언행을 겪어도 친하니까, 싫은 내색이나 반항해서 나를 내치면 어떡할까 등의 판단으로 넘기는 경향이 짙다고 밝혔다. 얼마 전 이철희 의원실과 전국 대학원생 노동조합이 실시한 대학원 연구인력의 권익 강화 관련 설문에서 74%가 갑질이 존재한다고 답변했다. 이런 교수 갑질의 시작이 성범죄까지 확대된다. 청년 피해자의 다수가 교수의 친분관계로 시작된다는 점이 이를 방증한다. 인터넷 포털에 교수 성폭력이라는 키워드로 검색하면 최신순으로 전국에서 교수 성폭력 사건이 연일 보도되고 있다.
같은 남자고 자녀를 둔 유부남이어서 무방비 상태로 교수실에 갔는데 결국 중요 부위까지 만져 당황했지만 학교 생활에 불이익이 있을까봐 참았습니다. 대다수 대학원생이 받는 정신적, 육체적 고통은 생각보다 심합니다. 졸업 논문 등을 명목으로 제자에게 우회적으로 대가를 요구하는 교수도 많고 지도교수 평가에 따라 졸업 여부가 결정되기 때문에 저희는 교수에게 복종할 수밖에 없습니다.